안녕하세요. 황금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횡성군 횡성읍에 있는 매물인데요. 횡성 아이씨까지 십오 분, 횡성 시내까지는 십 분 정도 걸리는 매물입니다. 주택은 벽돌 마감 주택으로 튼튼하며 방 두 개와 넓은 다락을 가지고 있으며 주택 앞에 마당에는 파쇄석을 깔아두셔서 관리하기도 편리합니다. 경계인 펜스 쪽으로는 조경수들이 심어져 있으며 곳곳에 화단도 만들어 두셨습니다. 잔디가 깔려있는 공간에는 캠핑용품 두셔서 손님 오는 날 캠핑도 즐기신다고 합니다. 주택 앞으로는 처마와 데크가 길게 설치되어 있으며 왼쪽으로 이어져 있는 데크를 따라 걸어가면 화목난로가 놓여져 있는 별실이 있습니다. 별실엔 선반이 넉넉히 설치되어 있고 공간도 넓어서 짐이나 비품들 두시기에 좋고 파티하는 장소처럼 사용하고 계십니다. 주택 반대편으로도 가보겠습니다. 주택 뒷문이 이곳에 나 있고 화목난로에 사용하는 장작들이 놓여져 있습니다. 길 따라 쭉 들어가면 텃밭이 있는데요. 집에서 해먹을 양은 충분하게 심으실 수 있으며 코너로 돌아 들어가면 작은 텃밭이 하나 더 있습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택은 이천십구 년에 사용 승인된 건물로 유지보수가 잘 돼 상태가 좋으며 건축물의 연면적은 백십일 점 팔육 제곱미터로 약 삼십사 평의 주택입니다. 현관 왼편에 첫 번째 방이 있습니다. 창문이 남쪽과 동쪽으로 나 있어 햇빛이 잘 들어옵니다. 거실은 정남향의 거실창이 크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에는 안방 파우더룸과 화장실도 있어서 편리합니다. 안방 옆으로는 거실 화장실이 있습니다. 거실 뒤로는 주방이 있는데요. 기역자형 주방으로 화구는 가스레인지를 사용하고 있으며 주방 뒤로는 다용도실이 있어서 세탁기 두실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방에는 다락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놓여져 있는데요. 다락방의 면적은 약 일곱 평 정도로 방처럼 사용하시기에도 충분합니다. 이상으로 매물 정보 보여드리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황금부동산이었습니다.